안녕하세요. 여름이 성큼 다가와 한창 기승을 부리고 있는 요즘, 무더위를 시원하게 물리칠 방법은 찾으셨나요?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산뜻하게 바라며 서울학생 굳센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방과 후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지난해 실시한 한 설문조사에서 초등학생 열 명 중 일곱 명은 수업이 끝난 후 학원에 가는 것으로 나타났다는데요. 학생들이 방과 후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 학교 현장에 나가봤습니다. 김초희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몇 년 전부터 주위에서는 사교육을 없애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이 빛을 발했는지 굳센 방송단이 다녀왔습니다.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해보겠습니다. 설문조사 방식은 다음 네 가지 항목 중 학생들이 방과 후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해당하는 칸에 스티커를 붙이는 방식입니다.
어, 학원 간다 이렇게 했어요. 세 시간 정도요.
어, 대체로 보통은 네 시간씩? 방과 후 학교는 학교까지 늦게 남아있어야 되는데 집하고 거리가 멀기도 하고 밤에 혼자가 무섭기도 해서요.
아, 방과 후 학교에 체크했어요. 많이는 안 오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선행학습을 하면서 복습까지 같이 해서.
학원을 가거나 방과 후 학교를 하지 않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왜 방과후나 학원을 다니지 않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냥 집에서 쉰다요. 방과 후 학교는 그냥 할 생각하고 있었는데
신청하는 게 있는데 마감이, 이게 마감이 돼서.
학원은 너무 돈만 많이 들고 도움이 되는 게 없어서.
학원 원래 다녔는데 몸도 피곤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보충도 많이 별로고 해서 그냥 학원 끊었어요.
아무래도 방과후학교 쪽이 더 좋죠. 사교육은 돈도 비싸고 학원 강사가 이렇게 하는 건데 직접 문제를 내주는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니까, 그리고 더 싸기도 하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학교, 방과후학교를 추천해요.
학원에서 하면 친구들과 수다 떠느라 공부도 못하게 되는데 또 학교에서 하면은 집중도 잘 되고 또 선생님이 차근차근 짚어주시니까 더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이 설문조사는 오백구십오 명의 학생들이 참여해 주었고 학원에 간다 답한 학생은 약 오십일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은 확률이었고 집에 쉰다 한 학생은 약 이십칠 점 일 퍼센트, 방과후학교에 가는 학생은 약 팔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낮은 확률이었습니다. 마지막 약 십이 점 이 퍼센트 정도의 학생들은 친구들과 논다고 답해 주었습니다.
예전보다 공교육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학생들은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사교육의 열풍에 대처하기 위한 공교육의 노력이 계속된 와중에도 사교육의 확고한 입지는 흔들릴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굳센 방송단 김초희 리포터였습니다.
학생 인권 조례에 근거한 서울학생 참여단의 발단식이 서울시 교육청에서 열렸습니다. 공개 모집과 교육감 위촉을 통해 백 명의 학생이 선발되었는데요. 학생 인권 조례의 당사자인 학생들이 함께 모여 의견을 나누고 대안을 제시하는 참여 민주주의의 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박주환, 고현수, 박혜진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학생들께 뭘 말씀드렸을 때 굉장히 회의적인 시각으로 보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학생 참여단이 굉장히 큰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소통의 창으로서 여러 그 교육계 권위자분들과 말씀을 나눈 뒤에 그것을 직접 실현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굳센 방송단에서 나온 방송단인데요. 학생 참여단에 지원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네.
어렸을 때부터 교육자의 꿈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부터 공청회를 간다든지 뭐 입법, 입법 청원서를 쓴다든지 여러 가지 길을 통해서 교육에 대해서 자신, 저의 진로를 확고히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도중에 어느 날 우연히 인터넷에 들어가 봤더니 학생 참여단, 학생 인권조례 학생 참여단을 뽑고 있다고 하길래 신청을 해서 뽑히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럼 하나 더 질문을 해드릴게요. 학생 인권 조례에 대한 본인의 생각이 어떠신지.
현재 학, 학교 자체가 선생님과 학생들이 하는 곳이, 학생들이 굉장히 단절되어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 인권조례를 통해서 선생님들은 학생을 가르치는 존재, 학생은 선생님들에게 배우는 존재가 아닌 같이 공존하는 존재라는 그런 생각을 학생, 사람, 선생님들과 학생 모두에게 심어줄 수 있는 좋은 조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굳센 방송단에서 나왔는데요. 네, 학생인권 조례가 되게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데 학생인권 조례에 대한 본인의 생각은 어떠세요?
어, 우선은 그 원래 있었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게 이제 저희는 너무 늦게 생긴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뭐 거기 같은 경우에서 약간 저는 그 학생인권 조례가 제정되기 전에 그런 회의 같은 데도 많이 참석을 했었어요. 예를 들어 뭐 학교 제정에 예를 들어 이름표, 이름표를 달고 말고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라든가 이런 사소한 하나하나 세번까지 이런 거 회의를 참여했었는데 어, 그런 거에서 되게 많이 반영이 된 것 같아서 그래도 학생도 학생 의견대로 그리고 재정이 좀 여러 가지로 부딪힌 점이 많았지만 잘 이제 통과가 돼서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굳센 방송단입니다. 네, 여기 학생 참여단에 지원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저는 그렇게 크게 관심이 있었던 건 아닌데 선생님들이 알려주셔서 참여를 하게 됐어요. 근데 되게 운이 좋게 뽑혀가지고 지금 인권 조례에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아, 네. 그리고 학생 인권 조례에 대한 본인의 생각은 어떠신지?
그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두발 자유라던가 옷을 자유롭게 입으라던가 그런 건 되게 좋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학생 신분에 너무 좀 심하게 어긋나는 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굳센 방송단에서 나왔는데요. 그러면 제가 간단한 질문 몇 가지를 할게요. 어, 학생 참여단에 지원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평소에 학생 인권 조례에 관심이 있었는데 선생님의 소개로 참여하게 되었어요.
네, 그리고 학생 참여단에 임하는 각오가 있다면?
학생 참여단이 된 만큼 열심히 의견을 제시해서 학생들의 인권이 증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한 해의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올해 계획했던 일들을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계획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실천이겠죠? 자신이 세웠던 계획들을 얼마나 실천하고 있는지 한 번 더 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라며 주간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유월 십삼일 명덕여자고등학교, 이화여자고등학교, 백암고등학교 등 아홉 개 학교 학생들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감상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었는데요. 학생들의 협동심과 조화가 만들어낸 제삼십삼 회 청소년 합창제가 연세대학교 백 주년 기념관에서 열렸습니다. 공부만 하느라 지쳐가는 학생들이 모처럼 협동하여 아름다운 목소리와 자신만의 색깔을 뽐내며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요즘 학생들의 흡연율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데요. 아직 다 성장하지 않은 학생들에게 흡연은 건강에 치명적이라고 합니다. 발산동에 위치한 명덕여자고등학교에서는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금연 캠페인을 열었는데요. 학생들이 직접 아침 등굣길에 흡연의 문제점이 담긴 유인물을 나눠주고 함께 금연합시다 라고 외치며 청소년 흡연 예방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쳤습니다. 서울 학생 여러분, 흡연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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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본격적으로 초여름이 시작되며 무더워지고 있는데요. 조금 덥다고 해서 냉방기를 장시간 사용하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을 뿐더러 무분별한 자원 낭비를 가져옵니다. 모두가 지치는 무더위지만 순간적인 시원함보다 우리의 소중한 건강과 자원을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주간소식 김혜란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서울학생 굳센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